안녕하세요, 원장님. 네, 오늘 건강한 임플란트 캠페인 다섯 번째 주자로 당진에 위치한 이손 치과병원 그 이창기 병원장님 모셨습니다. 원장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기자님.
예, 네, 예, 바쁘신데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먼 길 와주셔서 제가 감사드립니다.
아유, 아닙니다, 원장님. 네. 네, 지금 원장님께서 이제 막 수술 마치시고 이제 인터뷰차 이제 자리해 주셨는데요. 제가 차례로 이제 질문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 먼저 원장님, 이게 임플란트가 저도 보니까 브랜드들도 되게 많고 정말 다양하더라고요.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그 치과 의사 선생님들께서 좀 제품을 고르실 때 나름의 기준이 있으실 것 같습니다. 이제 원장님께서는 좀 제품 선택 시 좀 중요하게 여기신 기준에 대해서 먼저 제가 여쭙겠습니다. 예.
음, 제가 이십칠 년 정도 수술을 해보니까 어, 단기적으로 개발된 지 얼마 안 된 제품을 사용하는 거는 좀 꺼리는 성향이 있고요. 제 개인적으로 어, 개발된 지 얼마나 오랫동안 얼마나 많은 임상과정을 통해서 검증이 되었느냐를 첫 번째 요소로 봅니다. 그러니까 제품이 바뀌는 교환 주기가 길지 않고 오랫동안 특히 외국에서 많이 사용되는 임플란트들을 첫 번째 기준으로 삼고요. 개인적으로 이제 경험상 제일 중요시하는 거는 어, 나중에 몇 년이 지나더라도 십 년, 십오 년이 지나더라도 제품에 있는 부품 부분들이 있거든요. 부속품들이 장기적으로 공급될 수 있는 제품. 다시 말하면 제품의 내구성이 좋아서 소모품들은 망가질 수밖에 없는데 이 소모품들이 십오 년, 이십 년이 지나도 계속 공급될 수 있는 그런 제품을 먼저 선택하고 있습니다.
아, 이제 원장님께서 수십 년 동안 많은 환자분들을 치료해 오시다 보니까 딱 원장님만의 기준이 딱 명확히 되신 것 같습니다. 아, 네, 원장님, 그러면 이렇게 조금 다양한 제품들이 있고 이거를 조금 신중하게 선택하는 것도 중요한데 아무래도 좀 고령 환자분들이 많으시니까 원장님께서 또 설명하시고 이해하는 그런 돕는 과정도 중요할 것 같습니다. 좀 환자분들께는 어떻게 좀 임플란트 제품에 대해 안내하고 계신지요?
음, 환자분들은 경제적인 사정도 다양하고 또 살아오신 인생의 과정들에 환자분들께서 받아들인 것도 달라요. 환자분들이 대부분의 경우 경제적인 사정 때문에 임플란트의 종류를 결정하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불가피한 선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제가 환자분들에게 말씀을 드릴 때는 가격적인 요소는 저희 병원에, 저희 병원을 기준으로 한다면 가격적인 요소는 그 다음의 문제라고 생각을 하고요. 항상 오래 쓸 수 있는 첫 번째, 두 번째가 얼마나 병원에서 잘 케어를 계속해서, 계속해서 해줄 수 있는 계속 구강 건강 관리라고 하거든요. 계속해서 할 수 있는지 여부를 저희들이 말씀을 드리고 거기에 합당한 브랜드를 환자분에게 맞춰 해드리려고 합니다. 건강이 안 좋으신 분에게는 하루라도 빨리 식사를 할 수 있게 좀 더 빨리 기능을 할 수 있는 임플란트를 써먹어야 되고요.
음, 건강이 좋은 사람이고 특히 젊은 사람이면 오랫동안 문제가 없는 임플란트를 선택하게 해드려야 되죠. 그렇게 하다 보면은 환자분들이 형편이 또 어려운 분들에게는 좋은 제품을 좋은 가격에 공급하기 위해서 환자분하고 대화를 굉장히 많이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맞습니다. 원장님. 네, 이런 좀 세심한 부분까지 확실히 많이 고려를 해주시는 게 이제 저도 느껴집니다. 아, 원장님, 그럼 이제 최근에 또 이제 많은 좀 성과들이 있으셨습니다.
예.
이제 좀 에스아이씨가 앞에 협력센터라고 해서 이제 협력 지정 병원으로 조금 이제 선정이 되시는 성과를 거두셨는데, 아무래도 그런 성과가 있기까지 좀 원장님 좀 많은 노력을 기울이셨을 것 같습니다. 좀 그간 좀 어떻게 좀 소통을 해오셨고 노력을 해오셨는지 예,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뭘 해왔다라고 말씀을 드리면 좀 쑥스럽기도 하고 교만해 보일 수도 있는데요. 그래서 에스아이씨 임플란트의 협력 지정센터가 된 거는 아무래도 아시아 태평양에서 어, 한국이 지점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기도 하고, 많은 치과 의사들에게 그동안 제가 이십오 년 넘게 강의를 해온 경험, 그 다음에 제품의 개선점이라든지 개선할 사항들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한국 지사를 통해서 본사와 커뮤니케이션을 잘하고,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스위스 본사에서 우리 치과 의사들의 의견을 적극적으로 반영해 준다는 점이 무엇보다도 손에 꼽을 수 있는, 어, 첫 번째 요소인 것 같고요. 오픈 마인드된, 어, 이게 의견들이 본사에 수집될 수 있는 그런 통로가 에스아이씨 임플란트에서는 굉장히 잘 되어 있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어, 아무래도 이런 좀 소통도 원활히 된 점도 좀 이렇게 꼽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원장님, 이런 것과 더불어서 또 이제 그 에스아이씨 임플란트 최상위 교육센터 또 역할도 하고 계시다고 해서 좀 이 부분에 있어서는 좀 구체적으로 어떤 역할을 하고 계신지요?
기술적으로 수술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거는 환자분이 우리 병원에 있는 나를 믿고 나에게 수술하기로 해야만 그런 기술들을 펼칠 수가 있잖아요.
음.
환자분들이 우리 병원에 와서 우리 병원에서 선택한 임플란트를 믿고 맡길 수 있게끔 환자분들에게 신뢰를 심어주기 위한 노력들을 많이 해야 되거든요. 또 이 환자가 전신질환이 있거나, 어, 신체 상태가 당뇨가 있다거나 수술을 받은 경험이 있다거나 그날 컨디션이 좋지 않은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모두 고려해서 환자분에게 맞춤형의 치료를 할 수 있게끔 원장님들에게 교육을 해드리는 겁니다. 쉽게 말하면 제가 시행착오를 많이 했던 그런 것들을 치과 선생님들에게 오픈해주고, 치과 선생님들은 시행착오를 최소화하고 환자분들에게 좀 더 신뢰를, 어, 깊게 많이 얻을 수 있는 노하우들을 가르쳐드리는 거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네. 아무래도 이제 교육 받으시는 좀 원장님들께서도 이게 어디서도 좀 들을 수 없는 그런 귀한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아, 원장님, 그럼 이렇게 원장님께서 좀 나름대로 좀 환자분들의 진료뿐 아니라 이렇게 좀 교육에도 좀 이제 열정을 쏟으시는 이유가 또 있으실 텐데요. 이렇게 좀 아무래도 같은 치과 의사분이지만 좀 이렇게 좀 별도로 임플란트 교육이 중요한 이유는 좀 무엇이라고 보시는지요?
음, 되게 이제 민감하고 조심스러운 답변이 될 수도 있는데요. 어, 저는 치과 원장님들에게 항상 어, 사랑하는 마음, 환자분들에게 신뢰하는 마음인데 어, 이십칠 년의 경험이 쌓여보니까 제가 하는 임플란트도 실패할 때가 있어요. 제가 정말 자신 있다라고 생각하고 했는데도 실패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어? 왜 놓쳤을까? 뒤로 돌아보면 이 환자분이 가지고 있었던 과거의 패턴들을 의사의 관점으로만 본 거죠. 기술적으로만 보다 보니까 실패하는 일들이 생기거든요. 이 치과 의사는 환자분들을 통해서 돈을 벌고 자기가 성장하는 직업이기 때문에 어, 기술만 하고 임플란트만 뿅 심어주고 끝나다고 되는 건 아니거든요. 결국 환자분들과의 좋은 관계, 환자 보호자들과의 좋은 관계, 내가 마케팅을 하지 않더라도 환자분이 환자분을 소개해서 올 수 있는 구전의 효과, 결국 신뢰의 문제거든요. 이 신뢰는 하나씩 하나씩 쌓아가는 것이고, 환자분들에게 올바른 지식을 알려드리고, 그리고 환자분들의 얘기를 들어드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의사가 항상 리드해서 나갈 수 있는 그런 구조를 만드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치과 원장님들에게 교육을 할 때 항상 그렇습니다. 소통, 그리고 대화를 저는 가장 중요시하거든요. 수술은 조금 못할 수도 있고 또 기술은 조금 부족할 수도 있지만 중요한 거는 이 환자분에게 가장 맞는 임플란트가 무엇인가를 찾아내려고 하는 원장님만의 노하우를 가지는 거. 그래서 환자분이 아, 이 병원에 찾아오길 잘했구나라는 걸 느끼게 만들어주는 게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이런 오픈 마인드, 따뜻한 마음을 가진 의사가 될 수 있도록 그런 거를 교육 과정에서 가장 중요시하고 있습니다.
아, 맞습니다. 아, 이게 원장님만의 이제 진료 철학과 또 교육 철학을 잘 느낄 수 있는 말씀이셨습니다. 그럼 이제 원장님께서 좀 요렇게 이제 의료진 분들께 이런 노하우를 전수해 주시는 만큼 아무래도 소통이라는 거는 양측 간에 뭔가 마음이 맞아야 되고 이제 합이 맞아야 되니까 환자분들도 그만큼 좀 노력을 하셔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좀 원장님께서 좀, 아, 그리고 임플란트를 받는 환자들이 좀 요것만은 알아두셨으면 한다라는 점이 있으실까요?
아, 예. 어, 아마 오늘 인터뷰 내용 중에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기도 하고 치과 원장님들도 아셔야 되고 환자분들도 꼭 알으셨으면 하는, 음, 임플란트가 평생 갈 것처럼 말하면 안 되죠. 환자의 몸이라는 게 나이 들어가고 또 점점 씹고 닳아지고 어떤 충격을 계속 받게 되기 때문에 고정되어 있는 임플란트가 충격에 버틸 수 있는 힘이라는 거는 평생 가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환자분들이 임플란트는 평생 간다, 아니면 의사 선생님들이 평생 가는 임플란트 해드릴게요 라고 말하는 것들을 좀 조심했으면 좋겠고요. 이게 첫 번째고, 두 번째가 어, 임플란트가 워낙 대중화되다 보니까 정말 뭐 몇십만 원, 몇만 원 하는 임플란트가 나오기도 하고 그래요. 근데 환자분들이 정말 오해할 수도 있겠지만 어, 임플란트를 잘하는 선생님들은 본인들의 기술과 노하우가 그리고 환자분들의 신뢰도가 있기 때문에 절대 저가형의 임플란트를 할 수는 없어요. 의사 되는 과정에 오랫동안 고생했다라고 해서 많이 받아야 된다라고 말하는 건 절대 아니고요. 이 환자의 처음부터 끝까지 진단을 하고 굉장히 세심하게 평가를 하고 전신질환이나 몸 편찮으신 것들, 그리고 이 환자분의 씹는 힘, 보이지 않는 것들을 다 찾아내는 게 원장의 의무거든요. 이 의무를 다하고 또 잘 수술한 다음에 오랫동안 잘 쓰실 수 있게 유지관리를 해드리는 것들이 모두 비용이 들어가는 가치의 척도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싸고 좋은 것을 얻기 때문에 환자분들이 싼데 좋은 걸 원하는 그런 비양심적인 일을 해서도 안 되지만, 특히 의사 선생님들이 제가 해드린 건 쌉니다 라고 이렇게 하는 건 더 위험하다라고 생각을 해서 싼 거에 너무 집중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마지막으로 뭐 부탁 겸 당부드리고 싶은 거는 어, 홈페이지라든지 이런 것들도 물론 좋기는 하지만 워낙 의료 광고나 홍보의 홍수 시대잖아요. 내가 맡기는 이 치과 선생님이 검증된 교육들을 받고 검증된 기관에서 그리고 검증된 제품을 가지고 공식적인 개인적인 이게 트레이닝 말고 공식적인 트레이닝을 받고 해서 경험이 많고 해서 물어보면 좋겠어요. 환자분들이 치과를 찾을 때 오래 다닌 치과가 다니는 게 제일 좋고요. 혹시 어 뭐 소통이나 대화가 부족하다면 그래도 세 군데 정도의 치과는 알아보는 게 우리가 일반적인 어 상도덕에서는 아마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무엇보다도 어 내 몸에 대해서 가장 잘 파악해주는 치과 의사에게 수술을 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떤 뭐 어떤 부분을 폄하하는 건 아니지만 어 의사들 중에, 치과 의사들 중에도 환자분의 전신 상태를 보면서 환자분의 가장 많은 임플란트를 찾아주는 노력을 하는 분들이 참 많이 있거든요. 그런 분들을 찾으려는 노력도 환자분들께서는 필요하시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맞습니다. 아, 오늘 이제 원장님 말씀을 통해서 이게 진짜 임플란트라는 것이 단순히 기술뿐만 아니라 의료진과 환자분들과의 소통, 또 원장님께서 강조하신 그런 환자분들의 스스로의 노력도 참 다 모든 것이 합이 맞아야 좀 건강하고 좀 안전한 임플란트가 이루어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이제 저뿐만 아니라 임플란트를 고민하는 또 환자분들, 시행하는 의료진분들께도 오늘 원장님께서 해주신 말씀이 정말 뿌리가 되고 선물이 될 것 같습니다. 아, 원장님 바쁜 시간 이렇게 귀한 말씀 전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이상으로 이창규 병원장님과 인터뷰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